안녕하세요. 한의사 이혜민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고지혈증에 대해 자세하고 쉬운 설명해드렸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고지혈증 수치 읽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혈액 검사를 하게 되면 영어와 숫자로 적혀진 종이를 받게 되는데, 이 중에 콜레스테롤 수치가 무엇인지 그리고 정상 범위는 무엇인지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하셨을 겁니다. 이렇게 실제 본인의 혈액검사지를 가지고 시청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총 콜레스테롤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콜레스테롤 수치는 HDL 콜레스테롤, LDL 콜레스테롤을 구별하지 않고 그 총량을 잰 것을 말하는데요. 총 콜레스테롤은 200 미만이면 정상, 230 이상이면 높음, 그 사이이면 경계치로 봅니다. 즉 높을수록 위험하고요. 표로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LDL 콜레스테롤은 100 미만이면 적정, 100에서 129 사이면 정상, 즉 130 미만이면 괜찮다고 보고요. 150 이상이면 높음으로 봅니다. 따라서 그 사이인 130에서 149이면 경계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높을수록 위험합니다. 따라서 LDL 콜레스테롤은 최소 130보다는 낮아야 합니다. HDL 콜레스테롤은 다른 수치와 달리 높을수록 좋습니다. 40보다 적은 수치이면 그만큼 콜레스테롤을 혈액에서 간으로 옮기는 역할을 못하기 때문에 혈액 속에 콜레스테롤이 쌓임으로 안 좋다고 보는 것이고, 60 이상이면 반대로 혈액 속 콜레스테롤 양이 줄어들기 때문에 좋다고 보는 것입니다. 방금 설명한 내용이 이해가 잘 안 되면 고지혈증에 대해 설명했던 이전 영상을 꼭 보셔야 합니다. HDL 콜레스테롤은 수치가 높을수록 좋고 낮을수록 위험하네요. 이 점 기억하시고요. 다음으로는 중성지방입니다. 중성지방은 150 미만이면 정상, 200 이상이면 높음, 그 사이이면 경계치라고 보고요. 수치가 높을수록 위험합니다. 다음 실제 당뇨 환자분의 예시 혈액검사 결과지를 가지고 고지혈증 수치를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실제 환자분의 검사 결과지인데요. 총 콜레스테롤, 중성지방, HDL 콜레스테롤 이 세 가지 수치가 있습니다. 뭐가 하나 빠졌죠. LDL 콜레스테롤 수치가 빠져 있는데요. 이처럼 LDL 콜레스테롤 수치가 표시되지 않은 경우 어떻게 계산하면 좋을까요? 총 콜레스테롤은 HDL 콜레스테롤 더하기 LDL 콜레스테롤 더하기 중성지방을 5로 나눈 숫자, 이런 식을 본 적이 있나요? 총 콜레스테롤을 구하는 공식인데요. 이를 이용해서 LDL 콜레스테롤을 구할 수 있습니다. 바로 LDL 콜레스테롤은 총 콜레스테롤 빼기 HDL 콜레스테롤 빼기 중성지방을 5로 나눈 숫자인데요.
이를 이용하시면 LDL 콜레스테롤 수치가 없어도 간단하게 계산하실 수 있겠죠. 위 환자분의 검사 결과 수치를 대입하면 LDL 콜레스테롤이 약 50이 나옵니다. 네 가지 수치 모두 아까 표로 봤던 것처럼 정상 범위이기 때문에 위 당뇨 환자분의 경우 고지혈증은 이상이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고지혈증 수치 읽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잘 이해되셨나요? 마치기 전에 질문 하나만 하려고 합니다. 최근에 고지혈증이라는 용어 대신에 이상지질혈증이라는 단어를 사용해야 한다는 이야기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이유가 무엇일까요? 아까 설명했던 내용 중에 총 콜레스테롤, LDL 콜레스테롤, 그리고 중성지방 이 세 가지 수치는 높을수록 위험하다고 이야기했고요. HDL 콜레스테롤은 낮을수록 위험하다고 했던 이야기를 기억하시면 이해가 될 것입니다. 고지혈증이라고 부르려면 이 네 가지 수치가 모두 높아서 문제가 돼야 하겠죠. 하지만 HDL은 낮을수록 문제가 있기 때문에 높아서 문제야 라고 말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요즘에는 혈액 속 지방 성분이 문제가 있어 이상해 라는 뜻의 이상지질혈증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잘 이해되셨나요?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이나 메시지 남겨주시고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아리랑 당뇨스쿨 채널 구독 원하시면 이쪽 버튼, 관련된 다음 영상 시청 원하시면 이쪽 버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